아까 전에 이거 피하는 방법 뭔지 좀 알려달라 하셨거든요. 내려 찍는 거. 나도 못하겠네 잘. 다시 1트만 더 찍기 때 타이밍 맞춰서. 안되네. 네, 이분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카서버 250 라라 청연님이시고요. 자, 현재 이분의 상태를 확인해보죠. 이야, <laughs> 3 아케인 라라입니다. 레전 보조도 있다. 자, 현재 2중 4코네요. 아이템 봐야죠 이제. 막 레전도 많고 되게 잘 해두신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? 주얼리 triple S 5개, 유니온이 슈프림 9400, 그 다음에 길드 개인 스킬. 네, 높을 수가 없죠. 네, 라라가 지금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으로 올려주신 모습이고, 오케이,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. 네, 오늘 두 가지 보스를 가볼 건데 하드 윌이랑 진힐라 싱글 모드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할 거 없으니까 이거 버프 사라지는지 일단 확인해보고. 안 사라진다 하거든요. 오, 진짜 다 남아있네. 좋다. 딜이 워낙 세가지고 이 5차 스킬들 있죠, 이런 거를 그냥 다 나눠서 써도 될 것 같은데요. 아, 잠깐만. 아씨. 아, 나 bind 쓸라다가 이거 썼어요. 오리지. 아, 다시 가자 이거는. 오케이, 하드윌 가보겠습니다. 와우. 그래서 한 대 때려놓고 툭 때리면 넘어갔을 때 요게 나옵니다. 이 노란색을 먹으면 이렇게 배리어에 이게 생겨요. 보호막이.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 이렇게 터졌을 때 내가 안 죽습니다. 아시겠어요?
잘 가고 끝났습니다. 근데 이거 라라 오리진 중에 이동이 되네? 잠깐만, 잠깐만. 아, 씨. 이게 <laughs> 키가 안 먹혀가지고 스페이스가 데카를 하나 날려버렸네요. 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한 대 톡 치고 넘어가고요. 아, 흡수해놔야 되겠구나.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엥? 아, 이게 안 눌렸지? 아, 참.
Oh shit.
<laughs> 아니, 적응이 안 되냐. 너무 빨리 넘어와가지고 이게 쿨이 안 맞네. 5차 극딜 버프랑. 이럴 때 흡수해놓으면 되겠네요. 이런 식으로. 아니, 아까 이중으로 안 잡혀있는 거 확인했거든요, 제가. 보통 확인 버튼이 그건데 확인 버튼이 비어 있었어요. 여기서. 아! 실화야? 아, 한 번 더 확인할걸. 아, 감사합니다. 일단 녹이고 갈게요. 끝났고. 야, 개센데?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, 맵 넘어오면서 타격감이 사라진 게 너무 아쉽다고요? 원래 이런 타격음이 아니었어요? 바로 오리진 잡을게요, 그냥. 와. 아니, 이분, 이 윌 가기에는 너무 오버스펙인데? 너무 세, 그냥. 아까 전에 이거 피하는 방법 뭔지 좀 알려달라 하셨거든요? 내려 찍는 거? 나도 못하겠네, 잘. 다시. 1트만 더. 찍기 때 타이밍 맞춰서. 안 되네. 그냥 bind 잡아버릴게요. 녹여버립시다.
네, 발현 딱 리필해주면서 이거 쓰면 끝나겠네요. 잘가! 그냥 딜이 한 방에 싹 하고 다 들어가 버리네. 오케이. 윌 갔다 와봤고요. 예, 좀 이슈가 좀 많았는데 딜 찍누로 하면 이렇게 쉽습니다. 진힐라까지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Overload mana 빼고 스윗미를 넣어줘야죠. 바로 갑니다. 아, 이펙트 미치겠네. 아니, 독이 안 보여. 화중군자. 그렇지. 살아나고. 이거거든. 아, 잠시만요. 밑에 독 깔려있다, 이거. 갈렸다. 이게 쿨이었구나. 얼어라. 아니, 왜 또 안 걸려? bind 저항도 아닌데. 아! 무조건 꺼야겠다, 이거. 아예 안 보인다. 바로 복수하러 갈게요. bind랑 이런 게 좀 판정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저 무적기도 그렇고. 뭔가 미리미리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리진 썼고요. 아, 너무 길어. 이게, 실 맞아버렸네. 일부러 맞을게요. 그 다음 풀어야겠다. 걸렸고, 오케이. 이건 그냥 풀죠. 여유롭게. 이제 안 맞고 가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용맥 때문에 그게 안 보이는데? 독 깔려 있는 게? 와, 이 딸깍 들어가는 딜이 너무 좋다. 근데 한번 누르면은 그냥 바로 들어가거든요, 딜이. 화중군자로 한번 살아나고. 독에 갈릴게요, 일부러. 그렇지, 한번 살아나고. 실 맞고. 그렇지. bind 걸고. 얼어 있어, 거기. 실 살짝 피해주고 풀고. 쉽죠? 네, 넌 극딜기를 먹을 거야, 이제. 알겠어?
아니 무적기를 아니 썼잖아. 방금 보셨죠? 아니 나 쓰고 있었는데 어이가 없네 이거는. 저 무적기가 발동이 언제 되는 겁니까? 네, 스킬들의 이게 그게 좀 있나 보다. delay가. 화중군자 쓰고 말씀 뭐야? 왜 안 살아나죠? 화중군자 썼는데 분명히? 얘도 씹힌 거야? 아, 3분 동안 재적용은 안 된다고요? 뭔가 그 모래시계와 비슷한 그런 스킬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네. 스킬 쿨들이 좀 다 꼬이기는 했어요 지금. 아이 뭐야. 데미안이 밀었어 나를. 에라이. 가만있어 제발. 그렇지. 자, 오리진 돌았죠? 넌 대졌다는 소리야. 아, 너무 힘들게 가고 있는 느낌인데 지금? bind가 이어서 안 걸리네요. 저항이었다. 이분 캐릭이 워낙 세가지고 지금 막 보킬비도 먹고 그렇게 해서 한 거잖아요. 지금 딜로스가 알게 모르게 엄청 많아요. 깨긴 했는데. 오케이, 일단 진힐라 싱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지금 공략 시간이 8분 56초 이렇게 걸렸는데, 이거는 이런 스킬들 있죠. 1분하고 2분 스킬들, 이런 걸 제가 좀 활용을 잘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딜이 나온 것 같아요. 원래 더 빠르게 가능하다. 재밌네요. 한 방에 확 들어가니까 너무 재밌네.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스카서버 250 라라 청년님이셨고요. 덕분에 고스펙 라라 이렇게 확인하게 됐는데 연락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